안녕하세요, 클러버 친구들. 오늘은 바로 선악과를 먹은 아담과 하와를 배워볼 거예요. 이날부터 죄가 시작되었죠. 영상 보기 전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더욱 좋겠습니다. 그럼 고고! 선악과를 먹은 아담과 하와. 난 너희에게 이 동산에 있는 모든 것을 주겠다. 다만 저기 저 선악과를 먹는 날엔 죽을 것이다. 네네, 하나님. 저긴 출입 금지. 오케이. 갑자기 사탄이 와서 뱀으로 변했어요. 우리는 행복해. 안녕, 하와. 오늘도 참 이쁘네. 내가 따줄 테니까 한번 먹어볼래? 이렇게 쉽게 유혹에 넘어갈 하와가 아니죠. 예쁘다고 해줘서 고마워. 따주는 건 마음만 받을게. 하와, 안 돼, 안 돼. 마음속으로 생각하고 있어요. 이걸 먹는 날에는 하나님이 죽게 된다 하셨어. 난 이미 10개 넘게 먹었어. 그리고 하나님이 너희가 하나님처럼 똑똑해질까봐 그러시는 거야. 정말? 응. 여기 지옥에서는 뱀을 조종하고 있네요. 천국과 싸우고 있고요. 하와 속으면 안 된다. 그런데 이미 유혹에 넘어간 하와. 안 들려요. 안 들림. 점점점. 여기서 토끼가 애쓰고 있네요. 아, 속지 마, 하와. 안 돼. 속지 마. 결국 하와는 아삭 하고 먹게 되었어요. 근데 정말 그리고 아담 정말 맛있어 라고 했더니 아담도 먹게 되었어요. 안 돼, 아담 돼, 아담 안 돼, 아담 돼, 아담 안 돼, 돼, 안 돼, 돼. 에라 모르겠다 하고 먹어버렸어요. 이미 늦었네요. 갑자기 부끄러워서 아담과 하와가 숨었어요. 아담아, 하와야, 어디에 있느냐? 야, 여기 잘 안 보여. 깔깔. 가엾은 하와. 벚꽃나무 아래 숨고 사과나무 아래 숨었어요. 아담은 내가 지킨다. 사과나무 아래.
전 이 장면이 제일 웃긴 것 같네요. 누가 먼저 선악과를 먹었느냐? 누가 먼저 선악과를 먹었느냐? 하고 하나님이 말했어요. 속마음은 죄송해요 하나님, 저라는 중. 하와가 먼저 줬으니 하와 잘못. 하와가 주워 먹었어요. 뱀이 절 유혹했어요. 토끼와 뱀한테죠. 감히 하와를 yes sir. 아니야, 뱀 잘못. 아니, 나 아무 잘못 없어. 아니, 난 아무 잘못 없어 이러는 거예요. 그리고 너흰 그만 싸워. 그리고 하나님은 풀로 옷을 만들어 주셨어요. 그래서 더 이상 부끄럽지 않게요. 이때부터 죄가 시작됐다고 했죠? 그래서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너희들은 법을 어겼으니 동산을 떠나라. 뱀은 이제부터 배로 기어다녀라. 여자들은 아이를 낳는 고통이 있을 것이고 남자들은 죽을 힘을 다해서, 아니면 죽을 힘을 다해서가 아니더라도 일을 해서 돈을 벌어 그 돈으로 가족은 먹고 살 수 있을 것이다. 그리고 아담은 죽으면 흙으로 돌아갈 것이다. 안 돼! 제발 꿈이길. 저러다 날거는 알겠어. 아담이 이러고 있었거든. 아! 근데 뱀의 발도 사라지고 있어요. 그러고 보니까 내 발 어디 갔지? 하와랑 같이 갈 거야, 나도. 죄로 가득 찬 지구. 클로버 친구들, 혹시 더 궁금한 거 있나요? 있나요? 없나요? 궁금한 게 있거나 혹시 말하고 싶은 게 있다면 댓글로 보내주세요. 제가 바로 속 시원하게 알려드릴게요. 다음 화에서는 고민 상담도 추가될 것 같네요. 궁금 해결증 해결할 수도 있고요. 그럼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